안녕하세요. 남대문 최고의 이불집 한수방입니다. 오늘은 이제 확연히 초여름으로 접어들어서 저희가 이제 신상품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. 그 신상품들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워지는 관계로 인해서 우선은 좀 얇고 부드러운 촉감의 이불들을 선호하는 계절이 돌아와서 인견 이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신상품으로서 이제 색상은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한 면은 100% 그 모달, 이쪽 안쪽은 모달로 돼 있고, 또 한쪽 면은 100% 인견으로 돼 있습니다. 이 모달은 너도밤나무에서 추출한 친환경 소재로 굉장히 촉감도 이제 부드럽고 가볍고 한 그런 소재입니다. 인견은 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제 깔깔한 분위기의 천연 소재죠. 그래서 상당히 시원한 소재고, 사이즈는 지금 싱글 사이즈로 준비를 했습니다. 크기를 보실 것 같으면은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제품 가격은 66,000원인데 저희 한수방에서는 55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색상은 이 하늘색과 또 하나인 그레이 색상, 요즘 많이 유행하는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보시게 되면은 저기 보시면 이것도 싱글입니다. 이런 제품이 지금 신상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, 또 추천할 만한 제품은 100% 인견인데, 특징은 안에 이 솜을 목화를 이용한 그런 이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약간 묵직한 이불을 좀 좋아하시는 분은 아마 이런 형태의 그리고 소재 이불을 좋아하실 수 있겠습니다. 요거는 여름 이불용으로 사용하면 되겠고, 마찬가지로 이제 소재는 100% 이제 카바는 인견이고, 그 다음에 안에는 100% 목화솜, 100% 목화솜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거 판매 가격은 저희가 이제 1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제품 신상품이고요. 또 새로운 상품으로 소개시켜 드릴 만한 제품은 요건 바이오 처리가 된 60수 연 이불입니다. 아주 얇은 이불인데 약간의 그 장식이 들어가 있고 크기는 퀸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제품입니다. 촉감이 상당히 부드러운 면화사고요. 원래 가격은 15만 5천 원인데 저희 한수방에서는 10만 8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네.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추가를 할 것 같으면은 보급형으로 나온 제품인데 이 제품은 지금 이제 간절기에 가장 많이 나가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름은 꽃밭 워싱 간절기 차렵 이불이고요. 상당히 간절기라서 그렇지 이렇게 얇습니다. 얇고 가볍고 100% 면, 부드러운 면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57,000원입니다. 색상은 두 가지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뒤를 같이 쓸 수 있는 이불인데 이런 제품입니다. 색상은 핑크하고 소라 색상이 있고 카페트와 베개 세트로 있습니다. 오늘도 남대문 최고 이불집 한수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